네, 안녕하세요. 이태석의 브리핑입니다. 이번 종목은 KCT를 들고 왔습니다. 네, 디지털화폐, 키오스크, 금융 자동화기기 관련주고요. 전세계 주요국 중앙은행들이 CDBC 연구개발을 하고 있으며 선두주자는 중국입니다. 이미 대규모 디지털화폐 실험을 완료했고 중국은 1억 명이나 디지털 위안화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은 달러 패권에 대한 도전 위협을 느끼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개발 속도를 낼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여기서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고 하면 최근 거래량을 동반 큰 상승으로 하락을 멈춰준 후 다시 하락했다가 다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해주었고 이평선을 정배열로 만들면서 상승의 여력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긴 장대 양봉으로 의문을 뚫어주고 잘 안착해주면서 20선까지 잘 타고 가는지 한번 주목해 보겠습니다.